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각국의 수도 천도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고대 국가에서부터 조선시대까지 자, 수도가 천도되는 자, 일련의 과정들을 한번 살펴볼 거고요. 수도 문제는 어떻게 출제가 되냐면, 자, 이 어떤 특정한 명칭을, 자, 수도의 편 천도 과정의 명칭을 준 다음에 이게 어느 시대냐, 그 시대를 찾는 키워드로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자, 시대별로 꼼꼼하게 정리를 해둘 필요가 있다. 갑시다. 자, 일단은 뭐 삼국시대부터 가겠습니다. 삼국시대에 자, 고구려, 백제신라, 그 중에 고구려를 먼저 본다라면 이 고구려 같은 경우는 자, 수도를 자, 크게 두 번 옮기게 됩니다. 첫 번째는 어디입니까? 여기 있는 졸본성. 이 졸본성이 고주몽이 당시 이제 나라를 만들 때 자, 급하게 도망 내려와서 산악지역에 만들었기 때문에 어, 식량이 부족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약탈 경제에 의존했다. 그 약탈물을 보관하는 창고를 우리가 부경이라고 이제 불렀는데, 자, 거기까지 한번 자, 의미를 확대해 보고요. 아무튼 이제 졸본성이 이제 식량이 넉넉한 동네가 아니다. 그래서 이대 왕, 그러니까 두 번째 왕 때 유리왕이죠. 자, 국내성으로 자, 곧바로 수도를 옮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평야가 좀 더 많은 지역으로 옮겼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포인트는 자, 여기에 있는 평양성으로 수도를 옮겼었던 요게 바로 누구의 업적이다? 장수왕의 업적인데요. 여러분들 이 장수왕 하면은 사백십삼 년에서부터 사백구십일 년까지 와, 오 세기 내내 집권했었던 게 장수왕인데, 장수왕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게 바로 남하정책, 남진정책이죠. 그 남진정책을 위해서 아, 전진기지로 평양성을 채택했던 겁니다. 그래 결국 국내성에서 평양성으로 수도를 저렇게 옮기게 되었다. 그럼 몇 세기 상황? 예, 오 세기 상황이다 라고 이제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고구려는 수도를 크게 두 번 옮겼다. 이 정도. 자, 백제 갑시다. 백제 같은 경우는 이제 수도가 맨 처음에 어디입니까? 예, 위례성이네요. 그죠? 이 위례성은 한강 쪽입니다. 자, 오늘날로 치면은 이제 송파하고, 어, 하남시, 뭐 이쪽 사이에 있는 위례 신도시가 있죠. 자, 그 부분이 위례성이라 할 수 있겠고요. 어, 나중에 웅진성으로 이제 수도를 옮기게 되는데, 이 웅진이라는 동네에는 공주입니다. 그러면 왜 옮기게 되느냐? 위에서 보시면 장수왕이 남하정책이라는 걸 했잖아요. 그 과정에서 결국은 수도를 뺏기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당시에 이제 왕이 누가 있었냐면 개로왕이 있었는데, 개로왕이 수도를 뺏기고 전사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문주왕이라는 왕이 웅진성, 오늘날의 공주로 도망 내려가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시험 문제에서 여기 있는 이 장수왕의 남하정책 요거하고 백제가 웅진성으로 도망가는 요 장면하고 전후관계 따질 수 있나요? 오케이, 전후관계 한번 확인해 두시고요. 자, 그러면 이 공주에서 쭉 백제가 어, 움츠리고 있다가 육 세기에 성왕이란 시기에 백제의 중흥정치가 펼쳐지는데, 그 중흥정치를 위해서 어디로 수도를 옮기게 되냐면 사비로 수도를 옮기게 됩니다. 이게 사비성이라고 나오고, 어, 오늘날로 얘기하면 이제 부여성입니다. 부여죠. 그래서 사비성이라고도 하고, 자, 부여라고도 한다는 거.
그럼 결국 백제도 수도를 두 번 옮겼는데, 자, 첫 번째 위례성에서 웅진성으로 옮긴 거는 자, 고구려의 남하 정책 때문에 도망 내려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웅진성에서 부여성으로 이동하게 된 거는 자, 백제의 무슨 정치를 위해서? 중흥 정치를 위해서 자, 수도를 옮겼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백제도 수도를 두 번 옮겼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신라가 나오는데, 이 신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수도를 천도한 적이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고구려와 백제, 신라 삼국시대에서는 고구려 두 번, 백제 두 번, 그 중에 고구려의 장수왕의 남하 정책이 백제의 수도 천도로 이렇게 이어지게 된다는 걸 여러분들 인과관계를 따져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뭡니까? 남북국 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남북국 시대라고 하면은 이제 발해와 신라가 대치하고 있는 이런 상황을 이야기하는데, 음, 가볼까? 자, 남북국 시대. 어, 누구 먼저 볼까요? 자, 여기 있는 통일신라 먼저 봅시다. 자, 통일신라 같은 경우는 수도가 지금 계속 경주입니다. 경주인데 경주를 그 당시에 금성이라고 불렀습니다. 어, 수도가 한쪽에 치우쳐 있어요. 그러니까 동남쪽에 치우쳐 있다 보니까 당시 이제 신라가 삼국을 통일했을 때 국경선이 넓어지잖아요. 대동강에서 원산만까지 이렇게 넓어지게 되는데, 음, 달구벌, 이 달구벌이 오늘날의 대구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내륙 지역으로 수도를 옮기려는 시도를 해요. 하지만 귀족들이 반발합니다. 집값 떨어지죠. <laughs> 그래서 수도를 결국은 옮기지 못했고요. 그거에 대한 보완책으로 구주 오소경, 이 오소경이라는 걸 설치하게 되는데, 구주는 뭐 일단 우리 지금 현재의 모습으로 본다면 팔도와 같죠. 그러니까 제주도를 제외한 여덟 개의 도, 뭐 충청남도, 전라남도, 경상남도 할 때 도, 도, 도. 그게 이제 아홉 개의 주로 쪼개져 있었고, 그 안에 이제 다섯 개의 작은 수도를 뒀는데, 이게 이제 바로 수도의 편재성을 보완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신라의 수도인 경주가 동남쪽에 치우쳐 있다 보니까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내륙 안쪽에다가 작은 다섯 개의 수도를 설치했었다. 목적은 수도의 편재성을 보완했다. 그럼 결론은 신라 같은 경우는 이제 삼국이 통일되는 이전 삼국의 항쟁 과정에서도 그렇고 삼국을 통일한 이후에도 수도를 옮긴 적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신라는 수도를 옮긴 적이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마무리를 짓기 바라고요. 자, 발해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봅시다. 이 발해 같은 경우는 자, 어디에서 건국됐습니까? 자, 동모산에서 건국되었다. 대조영이, 즉 고왕이죠. 대조영이 발해를 건국했고, 어, 이대 왕이었었던 무왕이라는 왕 때 현주라는 동네로 천도를 해요. 그리고 나서 문왕이라는 왕 때 상경성으로 옮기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이 문왕이라는 왕이 시험에 잘 나오죠. 뭡니까? 당나라와의 어떤 친선관계로 돌아섰었던, 그러니까 무왕 같은 경우는 당나라와 적대관계를 유지했었던 그런 왕이라고 할 수 있겠고, 그래서 당시에 장문휴라는 장군을 자 보내서 당의 산동반도를 공격한 그런 어떤 기록도 남아있죠. 아무튼 무왕 때는 안 친했다. 그런데 문왕 때 친하게 지냈잖아요. 그래서 당나라의 선진문물, 예를 들어 삼성육부 제도라든지, 자, 그리고 어, 당나라의 수도였었던 그 장안성, 그 장안성을 모방한 상경성에 자, 주작대로라는 거를 자, 만들었었던 게 바로 자, 문왕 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문왕이 상경성으로 이렇게 수도를 옮겼는데, 문제는 이 문왕 말년에, 어? 문왕이 또 있네요. 그죠? 문왕 말년에 다시금 수도를 어디로 간다고요? 동경성으로 이렇게 옮긴 거예요. 그래서 이 문왕은 상경으로 갔다가 말년에 동경으로 옮겨놨고, 그럼 그 이후에 성왕이라는 왕, 이 성왕 같은 경우는 시험 문제에서 출제가 되는 왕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문왕이라든지 무왕이 출제가 되는데, 그럼 문왕을 중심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 그 문왕 때 이미 상경성으로 옮겨놔서 주작대로가 다 만들어졌을 것이고, 동경성으로 문왕 말년에 옮겨놨는데 그 이후에 다시금 상경성으로 수도가 천도가 되어서 발해가 망할 때까지 자, 쭉 상경성이 수도의 기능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경성이라는 거 주작대로 기억하시고, 자, 문왕이 한번 옮겼고 성왕 때 옮긴 것이 자, 지금까지 쭉, 아니, 발해가 망할 때까지 쭉 이어졌다. 이 정도 여러분들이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남북국 시대에서 신라는 어쨌든 수도를 움직인 적이 없고, 자, 발해는 상경성의 주작대로, 자, 이렇게 정리합시다. 자, 고려로 가는데요. 자, 고려 가기 전에 후삼국 시대를 볼게요. 이 후삼국 시대, 여기가 하나의 단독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후삼국 시대에 여러분들, 자, 누가 있습니까? 후고구려가 있는데 이 후고구려의 이름이 뭐로 바뀌죠? 마진으로 바뀌고요. 태봉으로 바뀌고 고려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있었을 때 후고구려와 마진과 태봉이라는 국호를 쓰고 있었을 때 이때까지가 궁예가 왕을 하고 있었던 거고, 그 궁예가 실정을 자꾸만 거듭하니까 반궁예 세력들이 왕건을 왕으로 추대해서 결국은 고려라고 이름을 바꾸게 되죠. 그래서 국호의 변화도 함께 꼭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요. 어, 국호가 이렇게 바뀌는 과정에서 그럼 수도는 어떻게 되느냐? 맨 처음에 자, 수도가 어디냐? 여기에 있는 송악입니다. 송악이 여러분들 개성입니다. 그럼 송악, 개성에 수도를 줬었는데 마진이라고 국호를 바꿨을 때 수도가 철원으로 옮겨지게 되는데 그게 구백오 년, 잘 보세요. 마진이라는 국호로 바꾼 게 구백사 년이고 철원이라는 자, 수도를 이쪽으로 옮긴 게 구백오 년인데 나라 이름 바꾸고 수도를 옮겼다 일 년 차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시험 문제에서 함정을 파진 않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마진이라고 바뀌었을 때 철원으로 결국 수도를 옮겼다. 이렇게 여러분들 전후관계만 따져놓으시고요. 태봉이었을 때도 여전히 수도는 철원입니다. 그랬다가 나중에 왕건을 왕으로 추대해서 자, 고려라고 이름 바뀌었을 때 다시금 수도가 어디로 간다? 개경 송악으로 돌아옵니다. 이게 송악이 다른 말로 이제 개성이라고 했고 수도가 됐기 때문에 이제 개경. 그럼 결국 송악, 개성, 개경은 같은 이야기입니다. 되셨나요? 결론은 어떤 거냐면 마진이라는 국호와 태봉이라는 국호를 썼을 때 요때만 수도가 어디였었고? 철원이었었고, 마진이란 국호 쓰이기 이전은 송악. 자, 그리고 자, 고려라고 바뀌었을 때도 자, 다시금 송악. 그럼 결국은 후고구려와 고려라는 이름을 쓰고 있었을 때는 송악의 수도였었으나 중간에 국호가 마진 태봉이었었을 때만 자, 철원으로 수도가 옮겨져 있는 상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위에 있는 국호의 변화를 꼭 함께 기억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후고구려, 자, 마진, 자, 태봉, 자, 이거 고려 이렇게 국호의 변화까지 연결짓기 바라고요. 자, 고려시대 가겠습니다. 고려시대는 자, 수도가 방금 얘기했듯이 어디입니까? 개경이죠? 자, 개경인데 몽고의 침략을 십삼 세기에 받잖아요. 그 몽고의 침략을 받았을 때 이들이 이제 기마민족이야. 그래서 말 타고는 무지하게 잘 싸우는데 해전에 약하다라는 자 사실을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유인하기 위해서 어디요? 섬으로 천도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강화도였었던 거죠. 그래서 강화도, 자, 수도를 자, 이렇게 옮긴 적이 있었다. 그럼 이 당시에 집권자가 누구냐면 무신 집권자 중에 최우라는 집권자가 권력을 잡고 있을 때 몽고의 침략을 받고 있었던 겁니다. 그럼 수도를 옮긴 거는 최우라는 자, 집권자가 있을 때죠. 무신 집권은 여러분들 천백칠십 년에서 천이백칠십 년까지 딱 백 년간인데 당시에 그 집권자들이 최고의 권력을 가지고 있으나 왕은 아닙니다. 왕은 허수의 왕이 허수아비 왕들이 따로 있었던 거고 실질적 권력을 자, 무신들이 가졌었던 거죠. 그런데 음, 천이백칠십 년 자, 무신의 마지막 집권자라고 할 수 있는 임유무, 그 임유무라는 집권자가 결국 피살이 되고 고려 정부는 개경으로 돌아갑니다. 개경으로 돌아가서 이때부터 원나라의 내정 간섭을 본격적으로 받게 되는 거죠. 원간섭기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당시 이제 무신 세력들은 삼별초라는 이제 어떤 그 사병 집단을 이끌면서 강화도에서 진도, 진도에서 제주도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삼별초의 항쟁을 벌였죠. 그러나 결국은 제주도에서 진압이 됐었던 거고요. 아무튼 고려시대에도 몽고의 침략으로 인해서 수도를 강화도로 옮긴 적이 있었다라는 정도 확인을 좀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남은 거는 누가 남았습니까? 자, 조선이 남았는데 여기서 하나 추가를 해드릴게요. 어떤 걸 추가할 거냐면 고려시대의 수도가 자, 개경 아닙니까? 개경인데 이 개경 외에 두 개의 지역을 수도로 삼았었어요. 그래서 고려 삼경이라는 표현이 나오게 되는데 이 고려 삼경은 지금 보이는 것처럼 어디 어디입니까? 자, 개경과 서경과 자, 동경인데 이 서경 같은 경우는 어디냐면 평양이에요. 그래서 이 평양을 중요시했던 이유. 자, 태조 왕건이요. 후대 왕들한테 유언을 남겼는데 그걸 우리가 훈요 십조라고 하잖아요. 그 훈요 십조에서 이런 내용이 나와요. 서경을 중요시해라. 그래서 왕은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 중에 백 일 이상을 서경에 머물러라. 그 이유는 뭘까요? 그렇죠. 서경을 북진정책의 전진기지로 써서 고려의, 예, 고구려요. 고구려의 옛 땅을 회복하겠다라는 자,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즉, 북진정책의 전진기지. 그리고 동경. 이 동경은 인구가 많죠. 왜냐면 신라의 수도였었기 때문에 경주. 그래서 이 세 개가 고려 삼경이었었는데 나중에요. 문종이라는 왕 때 가게 되면은 자기 문종 왕 이름 참고로 가시고요. 남경길지설, 그러니까 풍수지리 사상이죠. 남경으로 가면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그럼 남경이 어디냐? 바로 오늘날의 한양이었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동경 대신에 어디를? 남경을 수도로 승격시켜서 고려 삼경이 자, 위치가 다시금 개경, 서경, 남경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었다. 자, 문종이란 왕 이름 참고로 가시면 되고, 무슨 지리 사상에 영향받았다? 풍수 지리 사상에 영향받았다라는 것까지 정리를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남은 게 어디가 남았습니까? 조선이 남았나요? 조선으로 갑시다. 조선으로 가게 되면은 조선이 건국된 게 천삼백구십이 년이고 건국되자마자 딱 이 년 뒤에 어디로 천도합니까? 예, 여기 있는 한양으로 천도하게 됐었던 거죠. 고려 중기 때부터 이미 자, 한양은 남경이라 불려지면서 계속 성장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인구가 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한양으로 수도를 천도했다. 그런데 보통 시험 문제에서는 이제 건국되고 천도했다. 그러면 태조 이성계의 업적으로 여러분들이 정리하시면 되는데, 음, 좀 더 심화적으로 들어간다면 이 정종 때 왕자의 난으로 어, 결국 이제 정종이 왕이 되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런 왕자의 난이 벌어진 이유는 뭘까? 아, 지금 이야기하는 한양 땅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혼란이 벌어졌다. 그러니까 원래 수도였었던 개경으로 되돌아가자. 그래서 개경으로 환도를 해요. 그러니까 천도를 합니다. 다시금. 그래서 연도 외울 필요 없고, 자, 정종 때 옮겨갔으나 이 차 왕자의 난으로 집권했었던 태종은 자, 조선의 통치체제를 재정비하는 과정에서 한양으로 재천도하게 되었다. 연도는 마찬가지로 외울 필요 없겠고요. 보통 시험 문제에서 한양으로 천도했다 그러면 태조 이성계, 태조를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되고, 여기 있는 태종의 업적을 묻는 문제에서 한양의 자, 제자를 빼고 천도, 한양 천도, 태종하고도 연결할 수 있다라는 거. 자, 여기까지 좀 더 깊은 내용이 출제가 되면 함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참고로 봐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자, 수도가 천도되는 과정을 우리가 다 살펴보았고요. 자, 그러면 시험 문제에서 이제 팁을 말씀드리면 한능검에서 자, 여기 있는 이 출제 포인트는 수도의 명칭, 명칭을 기억할 건데, 음, 명칭을 가지고 이게 어느 시대냐, 어느 시대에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벌어진 거냐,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연결지는 문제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수도 자체를 가지고 문제를 좀 내진 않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기출문제를 본다라면 철원이라는 곳을 주고 이 철원에 도읍지를 뒀었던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그 얘기는 뭡니까 여러분들? 여기 있는 후고구려, 마진, 태봉, 그 중에 마진, 태봉, 결국은 누가 왕을 집권하고 있었을 때? 궁예가 집권하고 있었을 때의 모습을 선택지에서 골라내면 되는 거죠. 이런 이제 기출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지명의 단독 문제로도 출제가 되는데 이 지명 문제가 한 문제 정도 나와요. 그러면 수도와 관련된 지명에서 가장 잘 나오는 동네가 어디냐면 공주입니다. 공주에는 이거 말고도 뭐 무령왕릉이라든지 자 아니면은 석장리 유적지라든지 많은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자 공주와 관련된 지명 문제, 자 부여 잘 나오죠. 자 다시 공주, 부여 그리고 강화도, 자 수도 중에서요. 그래서 이 세 개의 지명이 출제가 잘 된다. 요거는 제가 지명 특강에서 따로금 자 다시금 정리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요, 수도 이름과 어느 시대에 수도를 천도했는지 자 요렇게 나름대로 요약 정리를 해두시면 한능검에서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고생하셨고요. 또 다른 영상을 통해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